천구백육십사 년 대한민국은 창건 이래 최초의 해외 파병을 진행합니다. 바로 베트남전이었죠. 이 중에는 오백오십 명의 전문 간호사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이십 대 미혼 여성들이었으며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그들의 임무를 훌륭히 완수했습니다. 한국분뿐만 아니라 현지인 그리고 적군이었던 베트콩에게까지 정성어린 전문 의료인으로서의 돌봄을 실천했죠. 심지어 자신의 혈액까지도 수혈에 사용할 정도로 말이죠. 이들이 구해낸 베트남인들의 숫자는 삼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네요. 고작 네 개의 의료병동에서 말이죠. 사실상 이들이 한국인 최초의 베트남 의료봉사단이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산사회복지재단은 삼십오 회 아산의료봉사상 수상자로 베트남 롱안 세계로 병원의 우석정 원장을 호명합니다. 흉부외과 전문의이자 응급 전문의인 우석정 원장은 이천일 년 해외 의료봉사차 오게 된 베트남에서 그의 운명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설립된 세계로 병원은 병상 서른다섯 개의 종합병원으로서 의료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의 삶을 위한 다양한 봉사와 고엽제 환자들의 재활, 그리고 코로나 시국 당시 지역 거점 병원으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해내며 한국병원이라는 이름과 함께 절대적인 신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의료 종사자는 몇 개 안 되는 사자가 붙는 전문직 중에서 유일하게 선생님이라는 호칭이 붙는 직업입니다. 그리고 의료사업의 교류는 양국의 신뢰를 쌓기에 가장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죠. 죽고 사는 문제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사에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고사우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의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그래서 경건하고 아름다운 인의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최근 저희가 한 기업으로부터 의뢰받은 프로젝트가 바로 의료사업 관련입니다. 임상 데이터를 curation하는 기업의 의뢰였는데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많은 내용을 담지는 못하지만 베트남 의료시장과 그리고 베트남에서의 생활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의료 환경과 보험에 관해 짧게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호치민에서 베트남 K의료기기 전시회가 열렸는데요. 킨텍스와 한국의료기기 산업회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행사로 올해가 이 회째였다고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코트라의 발표에 따르면요. 백사십여 개의 업체가 참여했고 구천팔백만 달러의 추정 가치를 창출했다고 합니다. 음, 제 개인적으로는 참가한 대부분의 업체들이 상당 부분 미용 쪽에 몰려있지 않았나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베트남은 동남아시아 중에서 의료 부문과 관련된 핵심 시장 중 하나입니다. 베트남의 인구학적 특성을 잠시 요약해 보자면요. 삼십 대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를 기준으로 천육백만여 명이며 남녀 비율은 거의 동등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뭐 수명 연장으로 인한 노령층 인구의 증가가 뚜렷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인들의 가장 큰 사망 원인은 의외로 고혈압 및 심장질환이 가장 크고요. 최근 들어 암 환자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의료시장은 크게 장비시장과 제약시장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제약시장의 경우 해외 기업의 내수시장 진출에 제약이 상당히 큽니다. 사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획득할 수 없고요. 베트남 내 제조는 가능하지만 해외 기업의 경우 유통의 권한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반면 의료장비 부분은 백 퍼센트 외국인 지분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직접 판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의료장비 부분은 베트남에서 그냥 대표 사무실 하나 설립하시고 직접 세일즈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천이십이 년 베트남의 의료 수입 금액은 십오억 달러였고요. 코트라에 따르면 같은 해 한국은 사억 구천만 달러의 의료 장비를 수출했다고 합니다. 항상 이런 시장 조사를 하다 보면 느끼는 일이지만 기간별로 다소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역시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급성장 시장입니다. 의료장비 시장에서 선점하고 있는 국가는 현재 일본, 독일, 미국 등이고요. 가장 크게 차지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엠알아이, 씨티 등 영상 장비들입니다. 의료장비 시장이 특히 좋은 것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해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베트남의 대규모 병원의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국공립 의료원의 경우 상당한 해외 원조 및 국제기구의 대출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의료장비는 눈여겨볼 만한 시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 특히 치과 개인병원의 개소가 아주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의 조사에 따르면 연평균 십오 점 구 퍼센트의 성장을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치과는 정말 장비빨이죠. 특히 한국의 임플란트 제품은 세계적으로도 아주 호평받는 걸로 알고 있으며 아니나 다를까 베트남의 가장 큰 수입국은 바로 한국입니다. 살짝 제 개인적인 의견을 보태자면 베트남에는 아직 치과 전문대학이 없고요. 전문 수의대도 없습니다. 수의대는 물론 개가 좀 다르긴 합니다만 둘 다 인구 노령화, 펫시장의 확장 등으로 향후 발전이 예상되는 분야죠.
연구 부분의 교류를 통해서 기술 산업으로의 확장을 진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의료 데이터나 임상 자료를 디지털화하는 작업이 베트남 내에서도 활발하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인구도 많으니까요. 이 분야도 한국의 입장에서 한번 진출을 고려할 만한 좋은 분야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베트남은 한때 의료기기 입찰에 있어서 등급제를 실시했었는데요. 한국은 그 중에서 최하위 등급인 육 등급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등급제가 완전히 폐지됨으로써 더 큰 성장의 길이 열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의료보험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코로나를 거치면서 몸소 느낄 수 있었던 하나가 베트남 보험시장의 성장이었어요. 상당 기간 베트남이 봉쇄되어 있었죠. 그 사이 베트남 내에서는 많은 변화가 있었더라고요. 그 기간 차량의 숫자도 엄청나게 늘어났지만 파손된 차량의 처리를 보험회사에 맡긴다는 말을 베트남 친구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생소한 느낌이었습니다. 베트남에도 당연히 국민으로서 받을 수 있는 무료 건강보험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육십이 퍼센트 정도의 베트남 국민이 혜택을 받았다면 현재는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대다수가 이 국민보험의 혜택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부유층의 상당 부분은 질병관리를 위해 해외로 나가는 상황이고요. 이 숫자가 매해 사만 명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국민으로서의 혜택이 없는 외국인은 아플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솔직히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일 년 내내 베트남에 상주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평소 걱정을 많이 해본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리저리 조사해보니 큰 원칙은 이것이더라고요. 해외 장기 체류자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응급처치는 현지에서 하고 국내로 들어와서 치료받는다는 게 정설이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의 실손보험은 절대로 없애지 말고 중지를 시켜놓는 게 좋다는 것이 제가 알아본 대원칙이었습니다. 정말 한국의 의료는 가성비 만점인 것 같습니다. 한국 국적을 가졌을 때의 가장 큰 수혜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베트남 내에서 외국인이 가질 수 있는 보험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국내외 보험회사에서 제공되는 국제보험입니다. 외래부터 병실, 응급실 이용 등 제공되는 혜택은 보험의 종류에 따라 상이하겠지만 장기 체류를 한다면 역시 반드시 가져야 하는 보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베트남 보험회사에서 제공하는 외국인 전용 보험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생활 상황에 맞게끔 설계되어 있다고 하네요. 현지에서 줄 수 있는 보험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베트남의 현지 회사에서 일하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회사를 통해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험료는 급여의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현재는 외국인의 경우 의료보험뿐만이 아니라 사망 그리고 퇴직보험도 의무 가입화되어 있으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사와의 계약 조건에 따라서 보험의 적용 범위 또한 다를 수 있고요. 이거는 계약 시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상황일 것 같아요. 어, 너무 뻔한 내용들이라 실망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중요한 포인트는 베트남은 외국인의 경우에도 이 베트남 내 보험에 의무 가입을 하도록 법제가 계속 강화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창업을 하시던 은퇴 후에 이민을 고민하시던 이 의료보험이 가장 큰 문제이죠. 이 누구나 아플 수 있으니까요. 근데 아쉽지만 이 부분과 관련하여서는 명쾌한 답을 현재로선 찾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솔직히 한국보다 나은 곳을 전 세계적으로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잘 관리하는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더라고요. 가까운 지인분 중에 한 대기업의 임원분이 계시는데요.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시더라고요. 아버지가 구십삼 세에 돌아가셨는데 당신 스스로도 그렇게 오래 사실지 예상을 못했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상당 기간, 저 은퇴를 육십 세 정도에 보통 하시니까요. 그래서 상당 기간 무료함에 굉장히 답답해 하셨다고 해요. 이 그 모습을 바라보는 게 너무나 안타까웠고, 그때 스스로도 퇴직하면 나는 뭘 해야 하지라는 고민을 엄청 많이 하셨다고 해요. 근데 지금 저희 아버지의 모습도 다르지가 않거든요. 이 수명이 늘어난 사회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점점 더 중요한 테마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해외 창업이나 이민에 대한 고민을 가지게 된 것도 여러 가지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서였습니다. 이 결국 누구도 나를 찾지 않는 순간이 올 거고요. 그런 순간이 왔을 때 나라도 나 자신을 찾아줘야겠다는 생각에서였죠. 오늘도 Go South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